할렐루야. 오늘은 화해의 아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 돈 리차드슨이라는 선교사님이 쓰신 화해의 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인도네시아 이라얀자야라는 정글에서 식인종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는데 그 지역에는 사위 부족과 해남 부족이 있었습니다. 이 두 부족 사이에는 싸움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족이 극적으로 화해를 하고 이 화해 의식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 화해를 위한 의식의 하이라이트는 사위 부족 추장의 아들을 해남 부족 추장에게 주고 또 해남 부족 추장의 아들을 사위 부족 추장에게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자신의 아이를 주는 그러한 의식을 통해서 두 부족 간의 화해가 성립되었고 이 화해를 위한 아이가 살아있는 동안 서로 전쟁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화해의 아이, Peace Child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도 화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사람과의 사이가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원래 하나님과 사람은 화해가 필요 없는 사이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과 사귀며 살 수 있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먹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졌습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아빠 엄마의 얼굴을 피할 때는 언제입니까? 아빠 엄마에게 뭔가 잘못을 했을 때 엄마 아빠의 얼굴을 피합니다. 학생들이 선생님의 얼굴을 피할 때는 선생님에게 뭔가 잘못을 했을 때 선생님의 얼굴을 피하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죄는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깨뜨려 버립니다. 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과의 사이가 갈라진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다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간단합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졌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람은 자신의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자신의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욕심을 부립니다. 또 어디서 배우지도 않았는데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점점 나쁜 행동과 나쁜 언어, 나쁜 생각들을 합니다. 이처럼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지었던 모든 죄를 다 없애주신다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자신이 있으십니까? 집에 가서 아이들이 공부 안 하고 게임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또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오를 것입니다. 운전을 할 때 시그널도 없이 갑자기 누군가가 내 앞으로 끼어들면 또 미움의 마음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의 후예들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죄의 DNA를 갖고 있어서 죄를 짓지 않고 싶어도 나도 모르게 죄악된 본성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사람의 힘과 방법으로는 하나님과의 화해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과 화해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화해의 아이입니다. Peace Child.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해의 아이를 주셨습니다. 그 화해의 아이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렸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과의 화해를 이루기 위하여 화해의 아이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죄를 대신 해결해 주는 경우가 있지요. 어린 아들이 야구를 하다가 옆집에 유리창을 깨뜨리면 어떻게 합니까? 어린 아들의 힘으로는 그 깨진 유리창을 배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버지가 가서 유리창 값을 물어주고 옵니다. 그러면 그 잘못의 대가를 누가 치른 것입니까? 아버지가 치른 것입니다. 아버지가 대신 그 문제를 해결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 해결의 혜택은 누가 받은 것입니까? 어린 아들이 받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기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의 희생으로 값을 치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죄 사함의 은혜를 값없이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유리창을 깬 어린 아들이 아버지의 그 해결 방법에 순종하며 감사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해결 방법에 순종하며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화해의 아이로 보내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얼마나 깊은 화해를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화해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과 화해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깊이 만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화해의 아이로 오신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과 깊은 화해가 이루어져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소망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통하여 매일매일 하나님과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욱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더욱 많이 기도하여 하나님 안에서 충만한 은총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